이 애터미라는 회사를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끌고 오면서 중간에 어려운 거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예, 별로 없을 것 같죠? 예, 말도 못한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그 어려움 앞에서 제가 좌절할 수 없었던 것은 제가 해놓은 말 때문에 주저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주저앉으려고 하는 자신을 붙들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놔야 된다 하는 거예요. 남편에게 노후는 책임지겠다. 자녀들에게 너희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겠다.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는 발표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개 그렇게 하는 것이 두렵죠. 안 될까 봐서 두려운 거예요. 그렇지만 그 두려움을 극복하는 할 때 용기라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용기를 가져야 된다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삶 속에 용기를 발휘해야 될 그 순간에 여러분들 얼마나 용기를 발휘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두려울 때 그 두려움에 맞서서 견디는 것이 바로 용기다 하는 겁니다. 도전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도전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도전을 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왜 도전이냐면은 그것이 100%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도전을 하는 거예요. 100% 이루어질 일을 가지고 도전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뒷동산에 산책 가는데 어디가 그랬더니 나 뒷동산에 등산 도전하러 간다, 정복 도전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최소한 뭐 한라산이나 백두산 정도라도 돼야 나 거기 그 등정에 도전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몇천 메타만 되더라도 올라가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많고 나 자신도 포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도전이라고, 실패의 가능성이 높은 것만 도전의 대상이고, 그리고 도전하는 자만이 성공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까지 성공을 못했다고 하면은 도전을 하지 않았기 때문일 거예요. 정말 내 삶 속에서 도전했던 것들이 있는가? 불가능한 것인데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아서 두려운데 거기에 의연히 맞서 가지고 인내심을 발휘하고 견뎌본 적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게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요, 의외로 쉽게 되는 것이 성공이에요.
저는 애터미를 만난 모든 분들이 용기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도전하는 사람이고, 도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어질 확률이 낮은 일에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언하는 것이 도전이다 하는 거야.